오늘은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조금 전에 보신 내용을 이제 그러면 다빈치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이 있고요. 영상에서 사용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대략 한 세 부분 정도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첫 번째 이렇게 손을 튀기는 부분, 두 번째 손을 튀기는 부분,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제가 허접한 연기로 부르르 떨었던 모습, 여기 이렇게 세 가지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오셔가지고 손이 치는 부분에서 손이 이제 딱 시작하려고 하는 지점을 한번 찾아주세요. 이렇게 대략 이 정도. 그래서 B를 눌러서 블레이드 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계속 제가 말씀은 드리는데, 아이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블레이드 툴을 이용해서 B를 눌러서 여기를 잘라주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만약에 여기 이렇게 클릭을 했는데 위아래가 같이 안 잘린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부분, 여기 두 개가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도 이것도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만 한꺼번에 잘라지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딱 소리가 난 이후에 마무리가 되는 부분, 완전히 끝날 필요는 없죠. 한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요. 마찬가지죠. 여기도 대략 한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좀 크게 볼게요. Command plus plus, Command plus를 이렇게 여러 번 누르면은 커지죠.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를 누르면 돼요. 하나, 둘, 셋, 한 요 정도 이렇게 잘라낼게요. 이렇게 하고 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이렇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르르 떨던 부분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까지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는 Shift Z를 눌러가지고 전체 화면에 맞게 만들고, 다시 A를 눌러서 Selection Tool을 바꾼 다음에 잘라낸 부분을 다 퓨전 클립으로 만들어주세요. 오른쪽 마우스 퓨전 클립, 여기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New Fusion Clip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처음부터 여기 맨 처음에 만들었던 퓨전 클립에 와서 playhead를 이렇게 위치시킨 다음에 퓨전으로 와주세요. 네, 이제 퓨전 페이지에 왔는데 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했던, 이렇게 띠리릭 흔들렸던 부분은 Paint tool을 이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페인트라는 툴이 있고 얘를 선택을 해가지고 드래그를 해서 여기 가운데다 가지고 와서 드랍을 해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럼 Paint tool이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 오른쪽에 오셔서 만약에 선택이 안 되어져 있으면 Inspector를 눌러서 이렇게 나오게 해주고요. Brush Controls로 오셔가지고 열어준 다음에 사이즈를 좀 줄여주세요. 대략 한 0.05 근처로 오니까 저는 맞더라고요. 0.0 47 이렇게 하고요.
Softness 이거는 완전히 줄여주세요. 그리고 원하시는 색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쪽에 오셔가지고 저는 계속 녹색을 많이 사용을 하니까 녹색을 이렇게 이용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0에서부터 총 7프레임인데 1부터 이렇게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왔을 때 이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나 하고요. 그리고 한 프레임 키보드 커서 키를 이용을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는 키를 이용을 해서 한 프레임 이동한 다음에 또 그려줄게요. 뭐 와콤이라던가 태블릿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펜을 이용을 해서 예쁘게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마우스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뭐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특히나 제가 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그래도 대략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뭐 멋있진 않아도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총 6프레임, 5프레임 정도를 그림을 그렸는데요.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루프가 걸려 있으니까 이걸 끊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Edit page로 와서 전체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제 렌더링을 하고 있으니까 렌더링 끝나면 플레이를 할게요. 네, 렌더링이 됐고요. Command F 또는 Control F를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만들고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두 번째 있는 부분도 똑같아요. 여기 두 번째 부분도 여기 와가지고 선택한 상태에서 퓨전으로 와서요. 똑같겠죠. 페인트를 이용을 해서 가운데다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마찬가지로 브러쉬로 오시고요. 사이즈는 대략 0.05였죠. 이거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해주셔도 돼요. 좀 두껍거나 얇게 하실 수 있겠죠. 이 정도 하고 softness는 완전히 줄여주세요. 안 그러면은 이걸 안 줄이면은 보시면은 아이고, 두꺼워야 잘 보이는데 좀 여기가 연하게 나오거든요. 뭐 이런 걸 원하시면은 softness를 좀 올려주시고 좀 선이 정확하게 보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softness를 완전히 줄이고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다 지우고요. 일단 softness를 줄이고 색을 이번엔 색을 하나 변경을 좀 할게요. 노란색 비슷한 색으로. 역시 그냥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니까 빨리 이 부분을 또 돌리도록 할게요. 1프레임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edit page로 올게요. Edit page로 와서 이게 렌더링이 되는 동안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여기 두 가지는 굉장히 짧았잖아요. 6프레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기 와서 이제 부르르 떠는 모습은 지금 5초부터 시작을 해서 0.18이니까 1초가 조금 넘거든요. 그럼 프레임 수가 24에서 16을 더하니까 42프레임이 되거든요. 그럼 일일이 42프레임을 다 하려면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각 프레임마다 하지 않고 한 4프레임 정도 하다가 처음에는 제가 조금 천천히 떨다가 마지막에 좀 잔망스럽게 그냥 제가 막 부르르 떠는 듯한 연기를, 혼신의 연기를 했는데요. 첫 부분은 한 5프레임이나 4프레임에서 5프레임 정도씩 그려주고 마지막에만 한 2프레임 정도 아니면 3프레임 정도 한 번씩 해서 처음에는 조금 떨림이 좀 크고 마지막에는 좀 잦아든, 좀 자주 떠는 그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역시 방법은 똑같아요. 퓨전으로 이렇게 오시고요. Paint tool을 가운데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브러쉬 컨트롤에서 사이즈 줄여주시고요. 그리고 softness 완전 줄여주고요. 첫 프레임 0에서부터 조금 한 4프레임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으니까 빨리 지나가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제가 4프레임씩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는 한 3프레임, 지금부터는 조금 줄여서 할게요. 이제 여기서는 좀 부르르 짧게 떠는 부분이라서 여기서부터는 한 2프레임마다 한 번씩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부 다 하지는 않았는데요. 한 이 정도, 몇 프레임 정도, 마지막에 한 8프레임 정도는 남겨두고 그냥 멈췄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멈췄어요. 한번 edit page로 와서 전체적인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Command F 또는 Control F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들어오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플레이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굉장히 간단했어요. 지금 떨리는 부분이 사실 이렇게 예쁘지 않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려서 그래요. 제가 워낙에 그림에 소질이 없어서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좀 신경을 써가지고 좀 자잘하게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이 물결 모양이 만들어졌다라면 조금 더 예뻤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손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